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제가 오늘 여행용으로 쓰기 아주 좋은 삼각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왜 여행용으로 좋냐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특징으로는 이 헤드에 있는데 이 헤드가 사진용 볼 헤드처럼도 되고요, 비디오 헤드처럼도 됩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을 합쳐놓은 헤드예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제가 하나씩 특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삼각대의 부피가 굉장히 얄쌍하고 그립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지금 삼각대의 다리를 보시면 일반적인 삼각대처럼 동글동글한 구조가 아니라 넓적한 그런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그 픽 모시기 아시죠? <laughs> 그런 형태의 디자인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삼각대를 접었을 때 부피가 굉장히 줄어들고요. 그리고 손에 쥐어 보잖아요. 그립감이 아주 좋습니다. 마치 캔음료를 쥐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는 삼각대 가방이 아니라 카메라 백팩 옆에다가 거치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원터치 방식의 잠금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굳이 뽑자면 돌리는 방식과 원터치 방식 중에 원터치를 좀 더 선호하긴 합니다. 왜냐면 사용성이 너무 편리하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원터치로 잠금을 풀고 삼각대 다리를 늘리고 다시 원터치로 잠금을 잠그고 아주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각대를 펼친다거나 다시 다리를 접는다거나 이런 과정을 좀 더 수월하게 그리고 빠르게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 처음에 이 헤드가 사진용도 겸하고 있다고 했는데 삼각대의 오른쪽에 보시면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이 잠금 장치를 풀 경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사진용 볼 헤드와 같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앞뒤 좌우 보시는 것처럼 자유자재로 이 볼 헤드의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한쪽으로 완전히 눕혀서 세로 사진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쪽에 잠금 장치를 풀게 되면 360도로 가로 회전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와 동시에 비디오 헤드의 기능도 겸하고 있는데 왼쪽에 있는 잠금 장치를 풀면은 비디오 헤드가 갖고 있는 tilt up, tilt down 이 무빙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유압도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잠금 장치를 풀게 되면 좌우로 패닝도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비디오 헤드는 수평을 잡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볼 헤드 잠금 장치를 풀어서 수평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삼각대 다리의 각도를 조절하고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자, 이처럼 사진용 볼 헤드도 겸하고 있고 비디오 헤드도 겸하고 있는 사진과 영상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 헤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행 가실 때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둘 다 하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 제품이 아주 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당연히 볼 헤드 분리되고요. 8분의 3인치 나사 홀 규격을 갖고 있습니다. 삼각대의 최대 높이와 최소 높이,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일단 알루미늄과 카본 버전 둘 다 높이가 약간씩 다른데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버전은 알루미늄 버전이에요. 최대 높이는 센터 column까지 다 올렸을 때 약 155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접었을 때의 길이는 약 43cm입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점은 삼각대 다리의 각도를 최대로 벌렸을 때 최소 높이가 약 17cm예요. 그래서 삼각대 위에 카메라를 올리면 최대 높이에서는 웬만한 사람의 아이 레벨이 나오고요. 최소 높이에서는 정말 낮은 로우 앵글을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 최소 높이와 최대 높이의 간격이 굉장히 광범위하기 때문에 아주 다양하게 잘 활용할 수가 있어요. 비디오 헤드의 기능도 겸하려면 펜 바가 있어야 되겠죠. 아주 작고 귀여운 펜 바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또 센스가 넘치는 게 안쪽에 육각 렌치 자석 형태로 수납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 손잡이 부분을 보시면 4분의 1인치 나사홀이 3개가 있어요. 이거는 별도 구매 상품으로 다리를 구매하시면 미니 삼각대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방의 디자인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삼각대 가방들 중에서 가장 예쁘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손잡이 형태로도 쥘 수도 있고 어깨에 매는 형태로도 가방을 휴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거는 가방이 자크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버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버클을 풀고 나면 이 가방을 한눈에 딱 보이게 좋게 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삼각대뿐만 아니라 뭐 다른 액세서리들 이런 것들도 가방 안에 있는 밀리터리 형태의 끈 처리라든지 이런 곳에 다른 것들을 추가하실 수도 있고, 아래쪽에는 또 주머니가 하나 더 있어서 여기에도 무언가를 더 넣어 다닐 수도 있겠죠. 삼각대의 경우 이렇게 찍찍이로 추가로 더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휴대가 가능합니다. 어쨌든 제가 봤던 여러 삼각대 가방들 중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예쁜 가방인 것 같아요. 센터 column을 분리할 수도 있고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센터 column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래쪽에 보시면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부는 환경이라든지 그런 악조건의 상황에서 저 고리에 가방 같은 걸 걸어 가지고 좀 더 안전하게 삼각대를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센터 column은 삼각형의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센터 column의 잠금을 풀고 잠갔을 때 절대 뒤틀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센터 칼럼에 보시면 4분의 1인치 나사 홀이 총 3군데에 나 있어서 여기에다가도 추가적으로 매직암 이용해서 액세서리를 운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센터 칼럼을 잡아주는 부분에도 4분의 1인치 나사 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총 3단계의 각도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상황에 맞춰서 로우 앵글의 접사가 필요할 경우 제일 펼친 각도로 촬영하시면 될 것 같고, 피사체의 높이라든지 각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개성 있는 사진과 영상을 촬영해 보세요. 각도의 조절은 다리 위쪽에 있는 레버 부분을 이용해서 조절하시고 고정할 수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플레이트가 동봉이 되어 있는데요. 아카 스위스 방식으로 되어 있고 위쪽에 나사는 4분의 1인치 나사입니다. 양쪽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고무 패드가 붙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는 탈착 방지를 위한 안정장치가 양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나사를 조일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인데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또는 동전이라든지 또는 저렇게 손잡이를 잡아서 나사를 고정하고 풀 수도 있어요.
삼각대가 미끄러지거나 흔들리면 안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아래쪽에 고무발 형태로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갔을 때 일반적인 상황에서 어디에 두던 간에 삼각대가 잘 밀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고무발의 면적이 상당히 넓어서 바닥에 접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동그랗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각각의 각도로 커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바닥과 밀착이 되는 느낌이에요. 우리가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촬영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수평을 잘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벤로 삼각대에는 총 3개의 수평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리 쪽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헤드의 최상단에도 하나 있고, 그리고 헤드의 각도를 젖혀보면 그 안에 또 하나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총 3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수평을 맞추기에 아주 편리하죠. 제가 여행용 삼각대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일단 알루미늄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1.2kg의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이 헤드 포함이에요. 그리고 헤드만 보면은 헤드는 무려 0.3kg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갈 때 삼각대가 부피가 크거나 무거우면 안 되잖아요. 아주 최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벤로에서 새롭게 나온 여행용 삼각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상당히 매력적인 삼각대이지 않나요? 일단 헤드가 사진도 되고 영상도 되는 점, 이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디자인에서 나오는 아주 작은 부피 그리고 무게, 이것 또한 여행용 삼각대로서 아주 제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높이부터 최대 높이까지 아주 다양하게 조절이 가능하며 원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성 또한 매우 편리해요. 그래서 일상에서 가볍게 가지고 다닐 삼각대 또는 여행용으로 가지고 다닐 삼각대 고민하셨다면 이번에 벤로에서 나오는 이 삼각대에 아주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미처 소개해드리지 못한 다른 특징들은 고정 댓글에 상품 페이지 넘어가셔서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